히스기야 왕을 잘 아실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왕위에 있던 시절 한 번은 히스기야가 큰 병에 걸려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그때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를 찾아와서 너는 곧 죽을 것이니 이제 유언을 남기라고 말합니다. 어, 사망 선고를 졸지에 받은 히스기야는 어, 그 절망적인 소식 앞에서 굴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벽을 향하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사야 삼십팔 장, 어, 삼십팔 장은 그 히스기야의 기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삼십팔 장 삼 절 말씀은 어, 히스기야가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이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드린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의 시-, 생명을 십오 년을 영장해 주셨습니다. 또 예루살렘을 앗수르의 손에서 건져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히스기야의 기도의 내용을 보자면 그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진실과 전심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선하게, 선하게 행했던 것을 기억해달라고 하나님께 간청하고 있어요. 히스기야는 선왕으로 알려져 있는 아주 왕 중에 유명한 왕입니다. 그는 이방 산당을 헐고 종교개혁을 행했던 왕으로 잘 알려져 있죠. 대개 이 성경의 역사가들에 의해 선왕으로 평가받는 왕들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뜻대로 행하고자 노력했던 왕들입니다. 다른 어떤 위대한 업적이 아니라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에게 신실했고 하나님 뜻대로 행하려고 했는지, 율법을 잘 지키고 율법대로 나라를 잘 다스리려고 했는지, 이것에 이제 역사가들의 기준이 있기 때문에 히스기야는 그 기준에 합당한 자로서 아마 율법에 따라 살려고 했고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했던, 정말 하나님만을 섬기고자 했던 그런 신실한 왕 중에 하나였습니다. 따라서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드렸던 고백, 자신의 진실과 전심을 하나님께 호소하고 주의 목전에서 내가 선하게 행했다고 호소하는 이 기도는 그저 그 위기를 모면하려고 했던 거짓이 아니라 그의 인생으로 증명할 수 있는 진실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자신의 의로운 행적을 이유로 삼아 하나님께 호소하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자신의 구원을 간구했습니다. 이 히스기야의 의로움은 근거 없는 것이 아니라 확실히 그 인생으로 증명할 수 있는 근거가 있는 의로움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시편은 개인적인 탄식시로 분류가 되는 시편입니다. 이 시편의 기자는 원수들이 놓아, 놓은 올무에 빠져 매우 고통스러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는 알 수 없으나 그는 지금 매우 어렵고 힘든 여러 사람들의 우겨쌈을 당해서 굉장히 어려운 그런 처지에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어, 그 기도 중에 제가 오늘 주목하고자 하는 본문은 바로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이 구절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게 선을 악으로 갚아 나의 영혼을 외롭게 하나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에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내가 나의 친구와 형제에게 행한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으며 내가 몸을 굽히고 슬퍼하기를 어머니를 곡한 같이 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넘어짐에 그들이 기뻐하여 서로 모임이여 불량배가 내가 알지 못하는 중에 모여서 나를 치며 찢기를 마지 아니하도다. 어, 쉽게 말해서 시편 기자는 내가 지금 나에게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내가 얼마나 선을 행했는지를 하나님께 호소하고 또 그 악인들이 자신의 선을 어떻게 악으로 갚았는지를 하나님께 고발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고백하는 부분은 그가 어떻게 그들에게 선을 행했었는지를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는 기도라는 것이죠. 그들이 병들었을 때에 굵은 베 옷을 입고 금식하였습니다. 자신의 가족에게 하듯이 그들을 위해서 진정 애곡하였습니다. 어, 그의 이러한 고백 속에는 그가 타인에게 어떻게 선을 행했는지, 자신이 어떻게, 어, 의롭게 의인들에게, 그 이웃들에게 어떻게 의를, 의, 의를 행했는지가 그대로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 담대하게 원수를 고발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자신이 행했던 의로움 때문이죠. 자신이 의롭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 사람들에게 그렇게 의롭게 대했는데 그들이 나에게 선을 악으로 갚았다. 자신이 의로웠기 때문에 그들의 불의를 당당하게 고백하며 그것을 고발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히스기야의 기도와 그리고 오늘 시편 기자의 기도의 기도는 굉장한 힘이 있습니다. 호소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의롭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삶이 의로웠고 그들이 의로운 행적을 행했기 때문에 그들은 이것을 자신의 무기로 삼아 하나님께 아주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들이 행했던 의로움, 이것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강력한 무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이 기도를 드릴 수 있는 무기가 있으십니까? 하나님께 호소할 수 있는 자신만의 의로운 족적이 있으십니까?
때로 성도들의 기도에 의로움이 전혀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타인에게 어떠한 피해를 끼쳤는지 나의 과오나 나의 실수는 기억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타인이 나에게 끼친 피해만, 그에 대한 아픔에만 몰두합니다. 자신을 반성하고 돌아보기보다는 상대방의 과오에만 집중하여 하나님 앞에서 상대방에 대한 비난과 그를 벌해달라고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내가 보고 싶은 부분만 보고 나의 이기적인 욕심에만 사로잡혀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를 드린다면 하나님께서는 과연 그런 기도에 응답하셔야 될까요? 가령 수능 공부를 하나도 하지 않은 그리스도인 학생이 열심히 공부했던 옆반 친구 대신에 자신을 입학시켜달라고 기도한다면 하나님 그 기도를 응답해야 할까요? 남이 봤을 때에 나에게 책임의 소재가 확실함에도 내가 아닌 타인을 벌하여 달라는 기도를 내가 드린다면 하나님 그 기도에 응답해야 할까요? 어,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 의로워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드리는 불의한 기도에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기도는 의로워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부인할 수 없는 의로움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그가 어떻게 타인에게 행했는지 그 스스로가 당당하게 고백할 수 있을 만큼 그는 의로운 족적을 남겼고 그렇게 의로움으로 자신의 무기 삼아 하나님께 의로운 기도를 드렸던 것입니다. 따라서 그의 기도는 더 의롭고 더 힘이 있고 더 호소력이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 시편 기자의 기도를 묵상하시면서 나의 기도 생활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기도는 하나님께 호소력이 있을까요? 나의 기도는 하나님께 큰 힘이 될까요? 어쩌면 나는 이기적인 기도를 드리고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이 응답하기 곤란한 불의한 기도를 드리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의로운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불의한 자의 기도는 힘이 없습니다. 호소력이 없습니다. 오직 우리가 의로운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기도는 더 힘이 있는 것이죠. 오늘 하루 우리의 기도의 내용을 돌아보며 나의 기도가 과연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것인가를 성찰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더불어 우리가 불의한 기도자가 아니라 의로운 기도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로 나아가실 텐데요. 먼저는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나의 기도가 하나님께 어떻게 들려질지를 한번 돌아보시고, 또 우리가 지금 커피와 교회, 어, 지저스 커피 성능점이 공사 중에 있습니다. 거기서 일하시는 인부들 어, 안전을 지켜주시고 또 모든 과정이 순조롭게 어, 마, 어, 진행되어서 어, 목적했던 이십이일, 이십삼일 어, 정상적으로 잘 시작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